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암호화폐 시장을 둘러싼 두 가지 상반된 뉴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쪽에서는 암호화폐가 지금 심각한 위험에 직면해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규제 압박이 강화되고 있고 미국을 비롯한 주요국의 정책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특히 경기 둔화 우려와 함께 단기 급락 가능성까지 거론되면서 신중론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반면 또 다른 쪽에서는 곧 새로운 랠리가 시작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가의 참여 확대, ETF 승인에 따른 시장 유입 자금, 그리고 암호화폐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는 기대가 근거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거래량이 회복세를 보이고 일부 알트코인에서는 투자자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정리하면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불확실성과 기회의 갈림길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위험을 경고하는 목소리와 랠리를 예고하는 낙관론이 동시에 존재하는 복합적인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뉴스를 접한 투자자들은 MBTI 성향에 따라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먼저 ISTJ 유형입니다. ISTJ는 보수적이고 현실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위험 경고 뉴스에 더 주목하면서 당분간은 관망하거나 안정적인 자산을 선호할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 패턴도 장기적인 검증이 끝난 자산 위주로 신중하게 접근할 것입니다. 다음은 ESTJ 유형입니다. ESTJ는 결단력 있고 실행력이 강한 편입니다. 이들은 랠리 전망 뉴스에 더 무게를 두고 기회가 올 때는 빠르게 움직여야 한다는 생각으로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성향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진입하기보다는 명확한 목표와 기준을 세워 진입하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ENTP 유형도 흥미롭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ENTP는 새로운 기회를 추구하고 도전을 즐기는 성향이 강합니다. 위험 경고가 나오더라도 위험이 크면 수익도 크다는 마인드로 과감히 진입할 수 있고 단기적 변동성을 활용해 기회를 포착하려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ISTP 유형입니다. ISTP는 현실적이면서도 기민하게 대응하는 성향을 지녔습니다. 위험 뉴스와 랠리 뉴스 모두를 균형 있게 보면서 단기 트레이딩이나 기술적 분석을 통해 유연하게 움직이는 패턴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은 장기적 낙관론보다는 지금 당장의 가격 움직임과 리스크 관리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같은 뉴스를 두고도 ISTJ는 보수적으로, ESTJ는 체계적으로 적극적으로, ENTP는 과감하게, ISTP는 유연하게 접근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강조드리듯 최종적인 투자 결정은 개인의 몫입니다. 본인의 성향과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